안녕하세요. 드래곤 토질기술사입니다. 오늘은 용어정의 문제 사십팔 번입니다. RQD, Rock Quality Designation. 답 일 번 정의. 알큐디란 총 시추 길이에 대한 십 센티미터 이상 코어 길이의 합의 백분율로 나타낸 것을 말합니다. 암석 시추 작업에서 회수된 암석 길이 비율로 암질을 평가하는 것으로서 암질 지수라고 말합니다. 티씨알, Total Core Ratio와 알큐디를 확인 후 터널 지보 설계에 적용해야 합니다. 대제목 이 번 감소비와 RQD 관계 그래프를 그려줍니다. 감소비, RQD 관계선, 알큐디가 칠십 퍼센트일 때 감소비 알파는 영 점 이에 해당됩니다. 대제목 삼 번 알큐디의 암질 상태 평가입니다. 백 퍼센트, 구십 퍼센트 사이는 매우 양호, 구십에서 칠십오 양호, 칠십오에서 오십 보통, 오십에서 이십오 불량, 이십오에서 영은 매우 불량 암질 상태입니다. 대제목 사 번 Total Core Ratio와 Rock Quality Designation이 암질 평가에 더 적합한 이유. 시추 장비 노후도와 기능공 숙련도 영향이 적습니다. 암반균열 상태에 따라 RQD 값이 상이합니다. 티씨알은 시추 장비와 기능공 숙련도에 따라 상이합니다. 대제목 오 번 알큐디의 적용입니다. 암질 상태 평가, 터널 지보 설계, 감소비와 RQD, 암반 분류 이용, 탄성계수, 알엠알, Q 분류, 암반 지지력 추정 등이 있습니다. 이로써 문제 사십팔 번 설명을 마치고 다음 시간에 문제 사십구 번입니다. 오늘도 수고 많으셨습니다. 건강히 다음 시간에 뵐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